가벼이 보지 않고 깊게 들여다보는 장인에 의해 뿌리 깊은 나무가 하나의 그릇으로 만들어지기까지 오랜 인고의 시간과 집념이 요구된다.
쪼개면 두 개가 한 쌍이 돼요. 네 개 던지고. 그게 깍쟁이 윷이라요. 그래, 그런 걸 만들고 이렇게 했다니까 아버님이 나를 조금 그, 저놈은 그거 해도 되겠다 생각을 잡다는가, 이제 배우라고 한 거예요.
오십여 년의 시간을 거슬러 만나는 장인의 숨. 그 긴 시간 속에 숨어있던 장인의 숨결을 만나러 갑니다.